거짓말쟁이 벨로.
불이야! 불이야! 엄마, 빨리 도망쳐요!
불이야! 도와주세요! 벨로야, 빨리 도망쳐! 어? 불이 어디? 응? 뭐야, 아무 일도 없잖아.
<laughs> 속았지롱, 속았지롱. <laughs>
벨로! 엄마가 함부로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했잖니!
아, 몰라, 몰라.
어?
엄만 맨날 잔소리야.
점심에 레스토랑에서 보기로 한 거 잊지 마!
아, 알고 있다고요. 아, 뭐 재미있는 일 없나? 어? 어? 케라잖아? 아하! <laughs> 재밌는 게 떠올랐어. <laughs> 케라, 큰일 났어!
벨로, 무슨 일이야?
파라가 다쳐서 놀이터에 쓰러져 있어!
뭐? 파라가 다쳤다고? 알았어, 내가 가볼게.
<laughs> 내 말에 바로 출동하네! 완전 재밌어! <laughs>
파라! 파라! 어디 있어?
어?
어?
케라?
파라, 너 다친 거 아니었어?
어? 난 계속 축구하고 있었는데.
뭐?
아, 심심해. 또 굴려줄 만한 공룡 없나? 어? 오호! 마침 딱 좋은 상대가 있네. 소방차에는 역시 그거지. <laughs>
끝.
해리! 해리! 반대편 숲에 큰 불이 났대!
불이 났다고? 오늘은 바람이 세서 더 위험한데. 당장 출동해야겠어. 자. 다들 비켜주세요. 긴급 화재 발생입니다. 비켜주세요.
<laughs> 이번엔 사이렌까지 울리네. 역시 거짓말은 재밌어.
어? 어? 아, 지루해. 어? <laughs> 경찰차를 보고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어? 아유, 어디 가니, 벨로? 아휴, 얘가 정말.
도둑이야, 도둑! 저기 도둑이 도망간다! 저기, 어떡해!
뭐? 도둑?
도와줘! 저쪽에 도둑이!
걱정 마. 내가 잡을게.
<laughs>
뭐야, 벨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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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잖아.
뭐야, 진짜 불이 났네? 저기 엄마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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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무슨 일이야, 디노?
조이, 레스토랑에 불이 났어. 나 혼자서는 무리야. 어서 출동해줘.
알았어, 디노. 화재 발생! 화재 발생! 해리는 어디 있어?
아까부터 안 보여.
불을 끄려면 해리가 꼭 필요한데. 내가 연락해볼게. 너희는 레스토랑으로 가서 신속히 화재를 진압해줘.
응!
응! 렉스팀 출동!
렉스팀 출동! 아무리 찾아봐도 불난 곳은 안 보이잖아. 아무래도 벨로의 거짓말에 속은 것 같네.
해리!
어?
해리! 해리! 지금 어디야?
반대편 쿵쿵숲이야. 무슨 일이야, 조이?
레스토랑에 화재가 발생했어. 즉시 출동해서 불길을 진압해줘.
뭐? 알았어. 최대 속력으로 갈게.
얘들아, 어서 소화액을 쏴줘. 계속 불이 번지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자. 엄마! 엄마!
엄마?
어떡해! 엄마! 엄마!
위험해! 물러나 있어!
엄마가 아직 레스토랑 안에 있는 것 같아. 내가 가야 해.
벨로, 엄마를 구하고 싶다면 우릴 믿고 피해 있어.
제발 엄마를 구해줘.
조이, 벨로의 엄마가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 생명체 반응을 확인할 수 있을까? 건물 전체가 타고 있어서 적외선 카메라로 생체 신호 확인이 안 돼.
안 돼! 엄마! 엄마!
디노, 케라, 벤은 계속 소화액을 쏘고 윈디는 하늘에서 물을 투척해줘.
응? 렉스팀이 해결해 줄 거야.
야! 물이 거의 다 떨어졌어. 어쩌지? 아직 불길을 잡지 못했는데.
안 돼! 불길이 더 거세지잖아! 엄마!
우리만으론 불길을 잡을 수 없겠어. 해리가 빨리 와야 할 텐데.
조금만 더 힘내줘, 얘들아!
소화액도 얼마 안 남았어.
곧 해리가 올 거야. 조금만 더 힘내자.
물대포 발사! 이야! 다들 괜찮아?
해리!
지금부터 나한테 맡겨줘! 간다! 물대포 최고 수력 발사! 야!
소화전이야! 벤! 해리의 차에 소화전을 연결해줘. 물대포가 더 강해질 거야.
알겠어. 연결했어, 해리.
고마워, 벤. 좋아. 됐어. 이제 내가 완전히 진압할 수 있겠어. 물대포 최대 출력 발사! 야! 야! 야!
불길이 잡혔어.
조이, 혹시 생명체 반응은?
어디에도 생명체 반응은 없어.
엄마! 엄마! 내가 거짓말한 것 때문에 엄마가...
너 왜 우니?
엄마가...
내가 뭘?
어? 진짜 엄마야?
벨로, 또 무슨 말썽을 부려서 이래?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아휴, 얘가 갑자기 왜 이래?
정말 다행이야.
<laughs> 미안해, 해리. 미안해, 얘들아.
응?
내 거짓말 때문에 모두가 위험할 뻔했어.
이제 절대 거짓말하면 안 돼, 벨로.
응.
어휴, 또 거짓말하고 다녔다고?
응.
벨로, 너 한 달 동안 간식 없는 줄 알아?
엄마! 간식은 안 돼요!
어휴, 내가 못 살아.
제가 잘못했어요! 간식만은!
사고뭉친 녀석 또 거짓말을 하다니.
제발요! 엄마!
어휴.